오케이, 나 결정했다. 챔버 헤드헌터로 게임 MVP 못 먹으면 녹화 안 끈다. 먹을 때까지 한다, 진짜로. 초월자? 초월자로 헤드헌터 귀여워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이거 바인드 존나 할만해 이거 헤드헌터로. 오케이, 야, 가보자. 제발. 나 녹화 절대 안 꺼. 게임 MVP 먹을 때까지 절대 안 끈다. 얘들아 미안해, 나 진짜 트레이드 마크 안 사도 되냐? 아 진짜 공격이든 수비든? 아 좀 미안한 말이긴 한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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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한 방에 죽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제 포기할 때 안 됐나?
아니 안 됐어. 아직 포기할 때 안 됐어. 챔버야 그런 말 하지 마.
A 하나.
아 진짜 쏘는 거.
이제 포기할 때 안 됐나?
처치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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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어디?
아! 존나 무섭네 진짜로.
장치 준비 완료.
<laughs> 잘 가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간 거 아니었어? 아니 아까 텔포 소리 났는데? 아닌가? 아 잘못 들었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 건데. 야, 근데 애들 존나 대충해. 막 두 명 나왔어. <laughs> 아, 미치겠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된다고 너희들은. 나이스. 아니야, 킬하지 마. 안 돼. 희망이 안 보여. <laughs> 괜찮냐?
되겠냐고. 아, 나 돌 되겠냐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, 진짜 연병해봐 진짜. 아!
공수 교대.
저런 치겠네. MVP 못 먹었네. 아, 뭐냐고.
공격팀 승리.
다시 해, 다시 하면 돼. 아, 파리 씨. 진짜 안 온다 해봐 진짜.
잘 있으라.
아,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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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재장전 중.
오케이, 할 거 다 했어, 할 거 다 했어. 나 할 거 다 했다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nice. 딸피 딸피 잡았다.
스파이크가 A.
Nice. 아, easy 안 해요?
더 싸우고 싶다고?
오, easy 아닙니다.
여기 총이야. 실례하지.
레이나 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노동복 준비 완료.
Nice. 오늘 안 되겠다 너희들. 오늘 너희들 좀 맞자. 형 헤드한테 좀 맞자.
님이 쓰자.
와, 야, 야.
함정이 파괴됐어.
탈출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 준비됐다.
적군이
나 뺐, 나 뺐.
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노동복 준비.
뭐야, 뭔 일 있었나? 아니, 뭐야, 뭐지?
스파이크 설치.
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벌레 컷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이렇게 말리지? 아니, 뭔가 안 쏴줘 헤드헌터가. 왜 이러지? 아니, 나 진짜 마우스 바꿔야 될 것 같아.
공포를 맞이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내 킬! 아니. 아니야! <laughs> 야야야! 야.
보내버렸지.
아니, 깜짝 놀랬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지랄. 아, 안 돼. 깨달았어. 내가 봤을 때 조준을 하면 안 돼. 아, 조준이 존나 문제야, 내가 봤을 때. 조준 안 하고 그냥 쏘기만 하면 될 것 같아. 뭔지 알지? 약간 셰리프 느낌처럼. 약간 이런 걸 원하는 거지? 오케이, 확인했어. 보여줄게. 멀리 있을 때는 조준하면서. 오케이, 뭔 말할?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다 이길 것 같아, 진짜. 나 깨달아버렸어, 방금. 진짜 다 이길 것 같아, 진짜. 나 깨달아버렸어, 방금. 아, 불 꺼야겠다, 이거.
이거 싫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. 아, 정말 스모커. 기도 한번 할게, 진짜. 기도 한번 할게.
기분 상하지 마라.
기도 한번 했어. 야, 게임 MVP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팀 MVP까지는 진짜 먹어볼게. 불 안 치고.
치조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기 있다.
와, 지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포를 맞이해라!
아하하. 아! <laughs> 야, 이건 난 두 명 잡아줬다. 할 거 다 했어.
충전이 필요해.
할 거 다 해줬다, 이거 진짜. 이거 내 탓하기나 해봐, 얘들아. 야, 이 판 지냐? 야, 이 판 지냐고.
봐주지 않겠어.
야, 오퍼레이터는 써도 되잖아. 맞잖아. 챔버 그 스킬 중 하나잖아, 오퍼레이터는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너무 재밌잖아.
아! 허! 기합 놓고 바로 간다.
아, 기절보시 당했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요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et's go B! Let's go B!
요동못 준비 완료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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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 가자. Nice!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마지막이야.
게임 MVP 할만하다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얘 9kill 23death. 아 진짜. 9kill 23death 뭐냐고. 와 13kill 19death 뭐냐고. 잠시만요 여러분들. 잠시만요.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